김영환 지사는 최근 친일파 발언 등 잇단 구설에 의회 경시 논란까지 더해지며 험난한 취임 이 년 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잇단 논란은 제 몫을 하지 못하는 정무 라인이 갈등을 키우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보도에 이만영 기자입니다.
친일파 발언 논란이 잠잠해지던 즈음 또다시 불거진 김영환 지사의 산불 술자리 참석 논란. 사태를 키운 건 첫 해명이었습니다. 지사 측 정무직 관계자는 논란 초기 김 지사가 청년과의 간담회 자리에서 술을 마시지 않았다며 음주 사실을 강하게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현장 사진이 잇따라 공개되자 충청북도는 뒤늦게 음주 사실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결국 산불이 잦아든 상황에서 지역 청년과 소통을 위한 지사의 공식 일정이었다는 충청북도의 반박은 묻힌 채 거짓 해명을 했다는 여론의 질타만 이어졌습니다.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대지, 어, 저, 도지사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이 대변인에게 공식적으로 질의했다면 좀 질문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충북 테크노파크 원장 선임 문제로 도의회 패싱 논란이 일며 인사청문회가 직전에 취소됐지만 의회 달래기에 나선 건 행정부지사와 담당 부서였습니다. 여기에 도의회 개회를 앞두고 지사가 일본으로 출국하면서 의회 패싱에 이어 의회 경시라는 볼멘 소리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사 최측근이라 할 수 있는 정무라인의 움직임은 여전히 도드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갖은 구설과 논란 속에 정무라인 책임론이 사그라들지 않는 이유입니다. 충청북도의회 박진희 의원은 오는 이십팔 일 예정된 이 차 본회의 오 분 발언을 통해 충청북도 정무라인에 대한 집중 질타를 예고했습니다.
더 이상의 방가를 충북 도민 용서 윤석열 정부의 제삼자 배상안을 옹호하고 굴욕.
케이비에스 뉴스 이만영입니다.